우리 사도신경으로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음은 회개의 기도 같이 드리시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제가 기도하고 따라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감사합니다.
마음속에 나쁜 생각과 나쁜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은 김진식 집사님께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열방교회 영상예배에 브로게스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귀한 친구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만남을 통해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또 이 친구들이 한국에 있는 동안에 적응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일하는 동안 다치지 않도록 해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멀리 두고 온 고향에 있는 부모님, 가족, 친척들을 지켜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 코로나19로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루속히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함께 예배하는 한국 분들도 건강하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텐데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의 믿음으로 행동하고 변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열방교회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19편 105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어로 또 한국말로 <clears throat> 읽어볼게요. 같이 읽게요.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영어로도 해보겠습니다. Your word is a lamp to guide me and a light for my path. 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이 시간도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에게 등불로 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이제 각 나라별로 볼 건데요. 네. 우리 위에는 네팔 말로 되어 있거든요. 네, 네팔 친구들 한번 읽어보시고 그 밑에는 베트남, 네, 베트남 친구들 읽어보실게요. 그리고 여기는 캄보디아, 네, 캄보디아 말로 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중국 나라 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태국, 네, 태국 나라 말씀이죠. 그리고 밑에는 네, 터키 나라 말씀까지 우리 각 나라별로 말씀을 읽어봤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히브리어 원어로도 계속하고 있거든요. 처음 주의 말씀은 네, 다바르라고 나와 있고, 네 발에, 네 발은 네, 레겔, 네, 등이요 니르, 내 길에 나티브, 빛이니라 오르. 잘하셨어요. 다 맞추셨어요. 이제 반복해서 하니까 한국말도 영어로도 또 히브리어 원어로도 잘 기억하고 계십니다. 네. 지난주에 말씀을 기억나시나요? 바로 여러 사람과의 만남 중에서 우리 이 멸망의 성을 가장 먼저 도망쳤던 믿음이란 사람. 그전에는 얼굴이 나오지 않았어요. 이 믿음이 도망치니까 그 믿음을 따라서 크리스천이 따라갔단 말이에요. 첫 번째 믿음의 길을 걸은 이 믿음을 드디어 만나게 됐어요. 네.
그리고 이 믿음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중에 또 누구를 만났냐면 어려울 때마다 그 크리스찬을 도와줬던 전도자를 만나게 되고 그 전도자와 믿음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눴죠. 그때 전도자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제 앞으로의 여정, 지금까지도 너무너무 수고했고 잘 해왔지만 이제는 여러분 중에 한 분이 피로써 믿음을 보여야 된다. 자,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분이 계시는데 여기 중에 한 사람이 피로써 자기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나타내야 된다면 누가 할까요? 진짜로 해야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크리스찬 중에 바로 죽음으로써 하나님을 나타내야 된다라는 가장 어려운 시험이 남았다고 말씀을 듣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지난주에 이 말씀을 같이 읽었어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라고 디모데전서 6장 12절의 말씀. 지금 여기 계신 이 9분도 믿음의 싸움을 하셔야 돼요. 앞으로 어떤 싸움이 있을지 몰라요. 나중에는 교회에 오는 것이 더 어려워질 수도 있고, 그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의 경제적인 거, 또 생명, 여러 가지 것들을 위협받으면서도 하나님을 믿는 그런 시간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믿음과 크리스찬이 어떻게 이 시련과 고난을 지나가는지를 함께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12명의 제자들도 순교를 했죠. 네, 예수님의 disciples, 12 disciples도 순교를 했죠. 사도 바울은 하지 않았지만 나중에 했다라는 그러한 설도 있고요. 어쨌든 제자들의 대다수가 순교함으로써 믿음을 나타냈죠. 이 순교의 모범이 바로 예수님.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하셨어요. Sacrifice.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것을 따라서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을 나타내는 과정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여기 계신 분이 다 순교하고 그렇지는 않겠죠. <laughs> 그런 건 아무나 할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렇게 강한 믿음을 보여주기를 원하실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순교를 할지라도 어려운 고난, 순교만큼 힘든 삶을 사실지라도 우리에게는 이 면류관이 몇 가지? 5가지. The Five Christian Crowns라고 해서 지난주에 5가지 면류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죠. 그래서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않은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 하나님께서 이것을 예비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이 면류관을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누렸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면류관은 좋아 보이고 비싸고 골드로 돼 있지만 이 면류관을 얻으려면 고통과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이 이 땅에서 겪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쉽게 얻을 수는 없겠죠. 지금 당장 얻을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기 원하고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네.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않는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
썩지 않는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
이게 성경에서 명시되어 있는 5가지의 면류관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면류관은 바로 salvation. 우리를 구원 받았다는 것. 우리가 구원을 받음으로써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면류관이라고 했어요. 나는 면류관이 없어요. 천국에 가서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 없어요. No problem. That's okay. 우리는 구원, 하나님께 갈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중요한 면류관이라고 했기 때문에 면류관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잘 믿다 보니까 하나님께 충성하고 고난도 이기고 승리하고 싸움에서 이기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또 면류관을 누릴 수 있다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다음 순서에 있는 허영시장에서 있었던 일에 대한 비디오를 볼 거예요. 비디오가 조금 길어요. 10분 정도 되는 거라서 졸릴 수 있으니까 잠깐 스트레칭하고 우리 영상 한번 볼게요. 자, 팔 쭉쭉 한번 올려주시고 쭉. 네. 오른쪽, 왼쪽, 뒤로, 앞으로. 네, 쭉쭉쭉 해주시고 목 스트레칭 쭉. 우리 영상 보고 있는 비디오 보는 친구들도 스트레칭 타임 가지시고 어깨도 운동 아이 잘해요. 손도 손목도 운동 쭉쭉 쭉. 네. 됐죠? 우리 그러면 여기 불 좀 꺼주시고 우리 크리스천과 믿음의 여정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